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라북도의회 환경복지위원회 이병철 의원입니다. 그동안 근현대사 독립투사들과 국가유공자들의 희생정신에 대한 추모에 비해 조선시대 등 역사 속의 의병에 대해서는 등한시해왔습니다. 조선조 의병 명단이 수록된 전북의병사가 출간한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조선시대 의병에 대한 선양사업은커녕 정본작업에 대한 파악조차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하루속히 전북 조선 의병들의 유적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함께 지역 출신의 의병을 정려하는 선양사업 및 자라나는 세대를 위한 교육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5분 발언을 했습니다. 전라북도가 명목상의 충절 고장이 아닌 살아있는 의병정신의 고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전라북도 의회가 더욱 노력하겠으니 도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병철 의원입니다. 지난 반세기의 역사 속에 한반도에는 수많은 외침이 있었고 각 시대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한 의병들의 숭고한 희생이 존재해 왔습니다. 안타깝게도 고려시대 이전까지는 이와 관련된 문헌이나 기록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조선시대 이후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 국난에 대한 의병 기록은 현재에도 다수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오늘날 전해지는 문헌 중 조선시대 우리 지역에서 활동했던 의병들에 대한 기록은 호남절의록, 호남삼강록, 정묘거의록, 호남병자창의록 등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네 문헌들을 토대로 1990년 사단법인 전북향토문화연구회가 전북의병사를 출간하였습니다. 총 775명의 전북 출신 혹은 전북 지역에서 활동한 의병 명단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름은 물론 본관 및 출신지별로 분류하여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북의병사가 출간한 지 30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조선시대 전북의병에 대한 선양사업은커녕 이러한 정본 작업이 이미 전북 내에서 이루어져 존재하고 있다는 것조차 파악을 못한 채 잊혀진 채로 그저 도서관 서고 속에 묻혀져 왔습니다. 한자로 표기된 각종 고서들을 번역 검토하여 전북지역 의병 운동 참여자들의 인적 정보를 총정리한 전북의병사가 발간되었고 명단까지 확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전라북도는 조국을 위하여 희생하신 선열들을 위하여 무엇을 했는지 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전라북도 각 기초단체들마다 충의의 고장이라 말하지만 곳곳에 산재해 있는 우리 지역 선열들의 애국 애족 정신을 엿볼 수 있는 유적들은 현재 거의 방치되어 있거나 잊혀진 상태입니다. 전남, 충남, 경남, 경북 등 타 지역은 우리보다 앞서 관련 조례를 제정했고 의병의 날 기념식을 거행해왔으며 현재 의병박물관이나 기념관을 보유하고 있거나 건립을 추진하는 등 선양사업에 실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 지역의 왕성한 활동에 비해 전라북도의 늑장 대처는 전북 의병의 이상을 축소시켜왔고 연구의 판도와 흐름마저 타 지역에 빼앗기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사란 점이 아니라 선이듯 과거 없는 현재와 미래는 없습니다. 조선시대의 의병들은 등한시하면서 근현대사 독립투사들과 국가유공자들의 나라를 위한 희생정신을 논한다는 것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반쪽짜리 추모에 불과합니다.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하루속히 전라북도 조선의병들의 유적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고 14개 시군별 기념비와 표지석 등 기념시설물을 설치하여 지역 출신의 의병들을 정려하는 선양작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선조의 역사를 잊고 지내온 도민들과 자라나는 세대들이 전북 의병들에 대한 자긍심과 나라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조선시대 의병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가 없다면 뿌리 없는 나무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전북 의병 선양사업과 교육사업에 보다 추진력 있게 임하여 명목상의 충절고장이 아닌 조국에 헌신한 순국선열들을 예우하고 살아있는 의병정신이 깃든 고장으로 거듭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